그럼 이따는 동영상 찍을 거다.
찍고 있어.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슬라임을 만져볼 거예요. 아, 이거는 원래 뭐지? 토핑. 여기 있던 토핑인데요. 저거 그냥 놨어요. 이거 원래 토핑이 아니고 원래 이거 화분에 놓는 거예요.
그리고, 그리고 이거는 여름, 제주 여름에서 이거 텐바이텐에 팔아요. 이거는 문방구에 원래 파는 거고. 아무튼 이것도 있으니까 이것도 만지, 만지세요. 이거는 여기 거니까 여기다가 이렇게 놔두고. 이거 진짜 아프다. 그건 다 안 떼줘요.
일단 이거 먼저 만져. Oh my god.
저는 이걸 만져보겠습니다.
바이바이.
일단
끝.
이거 줘보세요.
네.
제가 이걸 찍어볼 거예요. 이거 만지세요.
네.
이건 치즈, 치즈몬 같고요. 치젤이라고 불렀지만 저는 자, 일단 이 토핑들을 다 떼면 원래 이게 투명색인데 더러운 데 있어가지고 이런 색깔이 돼버렸어요. 예. 한번 토핑을 한번 다 뿌려볼까요?
안 되지.
이렇게 다 해봤는데요. 이걸 섞으면 섞이지가 않네요. 일단 어, 하나씩 하나씩 할게요.
나, 누나, 나 아까, 누나, 나 아까 이거.